오늘 소개할 내용은 겐지한테 용검 다음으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스킬, 바로 튕겨내기 스킬이야. 겐지의 튕겨내기 스킬은 겐지가 와키자시라는 검을 뽑아들어서 총 이 초 동안 상대방이 쏘는 투사체 공격들을 모두 튕겨낼 수 있는 스킬이야. 팔 초에 한 번씩 사용이 가능한 스킬이고, 튕겨내기 스킬은 투사체 공격들은 모두 튕겨낼 수 있지만 광선형으로 된 자리아나 윈스턴의 테슬라 캐논의 공격 등은 막아낼 수가 없어. 튕겨내기는 판정 범위가 상당히 넓은 편인데 겐지에게 직접 닿지 않고 근처 벽이나 다른 오브젝트에 충돌해서 스플래시 데미지를 받은 경우에는 튕겨지지 않고 그대로 데미지를 받게 되어 있고, 스킬 자체로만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 튕겨내더라도 무조건 반사가 되는 게 아니라 투사체가 겐지의 에임 방향으로 튕겨나간다는 점이야. 거기에 적의 근접 공격은 튕겨낼 수는 없지만 막을 수는 있는데, 신기한 건 그 큰 라인하르트의 기본 공격도 막아낼 수 있어. 하지만 튕겨내기로 튕기지 못하는 투사체가 하나 있는데 바로 시그마의 강착 스킬이야. 분명 투사체임에도 불구하고 직관성이 떨어지는 판정으로 아직까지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판정이라고 볼 수 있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겐지의 튕겨내기 스킬은 좋은 편이라고 생각해. 강력한 상대의 투사체들을 튕겨낼 수 있는 사기적인 스킬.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